안녕하십니까. 준비된 거 읽고 질문 오늘 안 하실 거죠? 준비된 것만 읽으면 되나요?
두 가지 정도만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 두 가지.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전략경제협력 대통령 특사로 폴란드에 다녀왔습니다. 방문 성과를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폴란드에 방문해 계약을 체결하는 계획을 사전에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폴란드 측에서 이번 계약을 국가 안보 전략은 물론이고 방위산업 발전에 매우 중요한 계기로 인식하고 있었고, 계약 전까지 각별히 보안을 유지해 주기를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어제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39억 달러, 우리 돈으로 5조 6천억 규모의 천무 유도탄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지난 8월 K2 전차 약 65억 불 계약 체결에 이어 이재명 정부 들어서 폴란드와 총 100억 불 이상, 우리 돈으로 15조 원에 육박하는 방산협력 계약이 확정되었습니다. 2025년 외국과의 방산 계약 금액은 총 152억 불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인 6월부터 그중 90% 이상인 142억 불의 계약이 체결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K방산 4대 강국 진입이라는 국정과제가 단순히 구호에 그치지 않고 본격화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간 국내 시장을 중심으로 혹은 일부 국가에 소규모로 진출하였던 우리 방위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는 계기를 만들어준 국가가 다름 아닌 폴란드였습니다. 지난 2022년부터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 등 30조 원 이상에 달하는 K방산 제품을 꾸준히 도입해 왔습니다. 특히 폴란드 정부가 K방산의 성능과 신뢰성을 공개적으로 높이 평가하면서 우리 제품이 주변 유럽 국가와 최근에는 중남미까지 대규모로 진출하는 쾌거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K방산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또 그거에 의미 부여를 하고 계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는 물론이고 기업과 노동자 모두가 합심하여 노력하고 있고 최근에는 페루, 에스토니아에 이어서 이번 폴란드 계약까지 방산 수출 성과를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희로서는 매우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향후에도 주요 국가들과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대한민국이 방위산업을 포함한 전력 경제 협력 분야에 있어서 최적의 파트너임을 확실하게 각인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구체적인 성과를 더 많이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전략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략 경제 협력 특사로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큰 성과는 뭐라고 보시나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폴란드와의 8월 그리고 이번 어제 계약까지 해서 총 103억 불이 계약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한 국가랑 100억 불 이상 구체적인 계약으로 이루어진 것들은 되게 드문 일이고 보통 MOU나 미래 약속들로 하는 거에 비하면 이번에 가장 큰 성과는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돌아왔다는 것이 국민들께 보고드릴 수 있는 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 등 향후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앞으로 사우디나 또 캐나다 또 여러 나라들 UAE 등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지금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구체화되는 대로 오늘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가요?